그럼 일단 이 패턴의 구조부터 알아볼까요? 지난 14강 때 to부정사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죠? want라는 동사도 목적어를 받는 3형식 동사랍니다. 당연히 목적어에 명사가 올 수 있겠지만 동사를 명사로 바꾼 to부정사나 동명사 모두 올 수 있겠죠. 근데 want는 동사 자체가 앞으로 있을 미래에 뭐뭐하길 원하다라는 뜻이라서 과거에서 현재까지를 내포하고 있는 동명사는 목적어 자리에 올 수가 없답니다. 무조건 미래를 내포하는 to부정사만 써야 해요. 이렇게 동명사는 못 오고 to부정사만 목적어로 받는 동사는 want 말고도 hope, decide, plan, promise, expect 등등이 있답니다. 다 미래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동사들이죠. 여튼 want 뒤에도 to부정사만 이렇게 목적어로 써야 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명사가 아닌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썼을 때에는 want를 원하다라는 의미로 쓰지 않아요. 이땐 부드럽게 의역해서 동사하고 싶다로 해석하고 써야 합니다. 이 패턴에서는 want를 과거형으로 써서 난 뭐뭐 하고 싶었다 의 뜻으로 쓴 거죠. 근데 여기에 just 부사까지 넣게 되면 난 그냥 뭐뭐 하고 싶었어, 뭐뭐 하고 싶었을 뿐이야 로 의미를 전달하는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패턴 뒤로 to부정사의 동사원형이 왜 무조건 와야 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이 패턴은 일상대화에서 다양하게 쓰이지만 크게 세 가지 상황에서 잘 쓰여요. 첫째, 자신의 의도나 이유를 말할 때 이 패턴을 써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갑자기 무슨 일로 전화했냐고 물을 때 그냥 안부 전화하고 싶었어 라고 말하고 싶다면 이 패턴을 쓰면 된답니다. 그럼 다른 예문을 한번 볼까요?
I just wanted to let you know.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I just wanted to hear your opinion.
둘째, 오해를 하는 상황에서도 이 패턴을 써요. 대화 중 상대방이 왜 미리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냐고 화를 내요. 이때 난 그냥 surprise 해주고 싶었을 뿐이야 라고 말하며 오해를 풀고자 할 때 이 패턴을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다른 상황의 예문들을 한번 또 볼까요?
I just wanted to help, not take over. I just wanted to explain, not argue. I just wanted to help, that's all.
마지막으로 일상적인 정중한 요청, 문의, 설명에서도 이 패턴을 써요. 주문한 물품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주문 취소를 할 때 우리는 고객센터에 전화하거나 매장이나 온라인 쇼핑몰에 문의하잖아요. 이때도 이 패턴을 써서 표현한답니다. 이때는 우리말로 뭐뭐 하려고요 라는 의미에 가깝게 쓴답니다.